김건희 여사 후원업체인 희림이 윤핵관과 국세청 고위 간부를 만나 세무조사 무마를 요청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. 민중기 특별검사팀의 조사 결과 이들의 만남이 사건의 핵심으로 떠올랐습니다. 이번 사건은 희림이 김 여사를 여러 차례 지원한 업체로 건진법사의 전성배가 이들의 부탁을 받아 체결한 만남으로 시작되었습니다. 2022년 여름에 있었던 이 만남의 배경을 살펴보죠. 특검팀에 따르면 전 씨는 세무조사와 형사고발 사건 무마를 청탁받으며 총 4,500여만 원의 금품을 수수한 혐의로 구속 기소되었습니다. 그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. 이 사건이 불러일으킬 파장은 상당할 것으로 보입니다. 알선수재 혐의가 적용되면 법적으로 큰 책임을 질 수 있는데 김 여사와의 친분 관계도 이 사건의 주요 쟁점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또한 희림은 다른 많은 전시회를 후원하며 김 여사와의 관계를 강화해왔습니다. 앞으로 이 사건의 추가적인 전개와 희림의 향후 행보도 주목받을 것입니다. 이번 사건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기업의 청탁 행위가 공적 신뢰를 무너뜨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여러분, 이제는 그러한 일들이 더 이상 일어나지 않도록 경계를 늦추지 않아야 합니다. 정리하자면 김건희 여사 후원업체 희림이 불법적인 청탁으로 중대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이는 정치와 기업의 관계에 대한 심도 깊은 논의를 요구하는 사건입니다. 향후 이 사건이 어떻게 전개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. 여러분도 이와 관련된 사항에 대해 계속 주의를 기울이고 목소리를 내는 것이 중요합니다.